4시간쯤 달리니 이번엔 초원이 아닌 사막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야, 저기 차 빠졌는가 보다.
일단 내려서 확인해 보는데요.
샌베노. 이렇게 봐봐. 그래도 있어. 그래, 한번 밀어보자.
네 바퀴가 다 빠져 반나절이나 속수무책이었던 현지인들. 몽골에서는 이런 일이 일상다반사라는데요.
제대로 빠졌네. 한번 우리가 밀어줄게. 한번 해봐. 어? 어. 내가 이리 걸어갈게. 응. 아, 너 끌어. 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완전히 빠졌어, 완전히.
걸을 데 없나? 혹시 이거 걸을 데 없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어.
아, 그러면 잠깐만.
이 정도 되나?
집시 형제에게 무슨 방도라도 있는 걸까요?
아니, 한번 최대한 빼보고.
이걸로 당기면 돼.
아.
어.
집시카에 장착된 견인 와이어가 유용하게 쓰이네요.
<laughs>
주변이 온통 모래밭이라 집시카까지 빠질 수 있기에 거리를 두고 끌어내야 하는 상황.
됐지? 오케이, 됐지?
오케이, 오케이.
봐봐. 그 밑에 있어?
다행히 견인 와이어를 고정시키는 것까지 성공했는데요.
내가 뒤로 후진할게.
과연 무사히 차를 끌어낼 수 있을까요?
좀만 더.
그렇게 한참을 헛돌기만 하던 그때
그렇지? 아, 빠진다, 빠진다. 그래, 빠진다.
좋아. 됐어. 이 정도만 해봐.
아.
죽여래? 죽여래?
<laughs> 오케이.
<laughs> 아, 죽여래, 죽여래. 죽여래.
오케이, thank you.
<laughs>
Nice day.
바이스테.
바이바이. 아, 그래도 오늘 한 건 했네.
저번에도 그러더니.
이들에게 집시 형제는 사막에서 만난 구세주였을 겁니다. 그제야 아름다운 사막이 눈에 들어옵니다.
근데 아니, 여기 한번 올라가 보자.
아, 여기 난 힘들어서 못 올라가. 여기 네가 올라가 봐. <laughs> 야, 더 올라가자.
근데
아이고.
천천히 가, 천천히.
아이고, 왜 이렇게 힘드냐. 운동 좀 해라.
그렇다면 여행에서 생명과도 같은 집시카를 만나볼까요?
이 차량의 기본 부분을 잘라내고 위에 이제 캠핑에 용이하게 이제 탑을 씌웠는데요. 씌우다 보니까 무게가 이제 생각도 못하게 좀 무게가 나가서 쇼바를 두 개를 설치를 했습니다. 하나는 에어 쇼바를 장착을 했고요. 또 하나는 화물용, 그러니까 한 3톤 이상에 장착되는 유압 쇼바를 X자 형식으로 설치를 하게 됐어요.
몽골의 험준한 지형을 이겨내기 위해 대형 화물차에 쓰이는 충격 흡수 장치는 물론 오프로드용 타이어를 장착했답니다.
이 연료통은 보조 연료통입니다. 이게 왜냐면 장기간 그 오지를 다니다 보니까 기름을 떨어지면 난감하잖아요. 그래서 보조 연료통을 하나에 20리터짜리를 두 개를 항상 완충시켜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주유소를 찾기 힘든 몽골에선 필수품이랍니다. 자, 이번엔 집시카 내부를 한번 구경해볼까요? 가스 시설부터 싱크대, 거실 공간과 침상까지 캠핑카가 갖춰야 할 건 완벽하게 만들었다는데요.
와, 죽인다.
이야, 몽골이 아니면 이런 경치를 어디서 보겠습니까? 그저 멍하게 하늘을 보는 것, 이것도 여행의 일부입니다.
오토바이 소리나?
멀리서 오토바이 한 대가 다가오고
형 누가 왔다. 아, 쌈베노.
Сайн сайн байна уу? Сайн бацгааж байна уу?
뱀베노.
쌈베노.
Сайн сайн байна уу?
쌈베노.
아, 야, 야무를 괴롭혀는.
Сайн явж байна уу? Манай гэр тэр.
저기?
아, 그 저기 사신 분이 오셨구나.
Энэ машин та хоёрын машин юм уу?
아, 예.
Аа.
아, 구경시켜드릴까요?
머신게르.
Гоё машин байна.
아, 저기, 여기.
Үзий гоё машин.
<laughs> 올라가세요. 예, 조심하시고.
Хүүшээ ямар гоё машин бэ?
Kitchen, 주방.
За.
여기 쿡 하면 되고.
Гал тогоо.
음식. 자, 여기 가스. 가스. 가스에서.
Аа.
오케이. 가스. 냉장고. 예. 오스.
Аус.
오스.
Тэр мус арх мус энэ
무스. 오스, 오스. 오스. 무스. 무스, 무스. In Korea.
водка.
보드카. <laughs> 소주, 소주.
Энэ унтлагаар амардаг.
Bed. Bed 침대. 침실.
Аа.
자는데. 어?
Тийм ээ. Наа.
게르, 게르. 아. Bye bye. 네, 바이스테. Thank you. Bye bye.
외지인들에게 친절하고 기꺼이 도움을 주는 유목민들. 이런 인연도 몽골 여행의 또 다른
가자, 이동하자 이제.
그래요. 올라갑시다.
이제 어디로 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아, 예전에 도움받았던 분이 한 분 있거든요. 그분 댁에 가는 길이니까 한번 들려보려고요.
몽골 여행 중 알게 된 특별한 인연을 만나러 가는 집시 형제. 사실 가는 길이라고는 하지만 몽골에선 가까운 거리도 차로 2시간 이상은 걸리는데요. 장장 4시간을 달려서야 드디어 게르 한 채가 보입니다.
이 집인가 보다. 어?
아이고, 다 왔다.
이 집이네. 맞아. 이 집 맞아.
멀긴 머네.
아, 한참 찾았네.
응. 아, 저기 계시다.
계시네.
어.
저분이시.
엠베노.
잘 지내셨어? <laughs> 잘 지내셨어?
<laughs> 생 아무렇스노. 네.
어떻게?
네.
세로! 아! 얼른, 잘 지냈어? 어이구, 이구, 이구, 이구.
응.
아, 이쪽으로, 그쪽으로 앉으시면 돼.
응.
<laughs> 예. 오는데 어렵지 않았어요. 예, 너무 편하게 잘 왔습니다.
도로가 울퉁불퉁해도 그래도 이런 도로가 또 재밌더라고요.
예.
네.
이제 하고, 예. 감사합니다. 아, 코담배까지 주시네. 예?
이게 몽골에서 귀한 손님 왔을 때 이렇게 한 번씩 하잖아.
코담배는 손님에게 축복의 의미를 전달하는 몽골의 전통이랍니다.
이게 어떻게 하더만, 이거 코에다 좀 묻히더만.
코담배. 그냥 향수 냄새 나는 것. 아니야, 묻히는 게 아니고 다 빼지 말고 냄새만 맡고.
응. 응.
응. 향이 굉장히 좋아.
그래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바로 가라, 노을 알았어,
아, 이렇게
이들에겐 어떤 인연이 있는 걸까요?
그 차량이 고장 났었는데 그때 이제 마침 여기 아버님이 오셔가지고 그 다른 사람을 저기 소개시켜주고 마을까지 저를 오토바이로 데려다주고 또 조치할 수 있게끔 도와주셨거든요. 여기 많이 다치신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왜 그러세요? 아, 차에 그 약 있는데 제가 여기다 이렇게 좀 발라드릴게요. 예?
아, 죽여래. <laughs>
몽골 아버님의 상처가 내심 마음 쓰였던 봉기씨, 상비약을 뒤져보는데요.
한국처럼 바로 옆에 약국 있는 게 아니거나 여기는 약이 조금 부족해요. 지금 아버지가 여기 눈 밑에 좀 약간의 상처하고 안에 그 눈 안에 충혈이 된 것 같아서 마침 제가 그 안약하고 그리고 바를 수 있는 약이 있어서 좀 바르라고 갖다 드리려고 지금 찾고 있습니다.
바쁜 유목민들의 일손을 잠시나마 돕기로 하는 집시 형제.
이리 와.
대부분 유목하는 몽골에선 봄이 가장 기다려지는 계절이라고 합니다.
응. 야, 아, 톱밥도 발효시켜가지고 이렇게 하는구나.
낯설고 힘든 여행길에서 큰 힘이 되어준 소중한 인연입니다. 잠시 후 염소 한 마리를 고르는 몽골 아버님.
아, 윤.
귀한 손님이 방문하면 양이나 염소를 잡아 대접하는 것이 몽골의 전통이라는데요.
어.
나 미치겠다. 아, 뭐야. <laughs> 나 미치겠다. 나 못 봐.
정이 넘치는 모습이 한국의 시골과 비슷하죠. 한쪽에선 어머님이 불 피울 준비를 하고, 그런데 이때 돌을 올려 굽습니다. 시작부터 예사롭지 않죠? 주로 염소고기나 양고기를 이용해 만드는 이 음식은 조리 방법부터 독특한데요. 뜨겁게 달군 돌을 넣고 고기와 돌을 켜켜이 쌓아줍니다. 몽골에서도 잔칫날이나 명절이 돼서야 먹을 수 있을 만큼 특별한 음식이랍니다. 몽골의 전통 음식 허르헉은 무려 4시간을 기다려야 완성될 만큼 시간과 정성이 들어가는 음식인데요. 드디어 길고 긴 기다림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부친이 40일.
냄새가 굉장히 구수하네.
다 된 거야?
와.
와.
야, 여기까지 구수한 냄새가 나는 것 같죠?
어?
그런데 몽골에서는 허르헉을 먹기 전 꼭 하는 통과 의례가 있으니
감사합니다.
어우, 따뜻하. 아우, 뜨거워.
뜨거울걸?
허르헉 속 기름기를 먹은 돌을 주무르면 춥고 건조한 몽골 날씨에 손이 트는 것을 막고 혈액순환을 도와 건강에 좋답니다.
그 피로가 싹 가시는 것 같아, 그지?
손바닥이 따뜻하니 좋네.
이제 본격적으로 허르헉을 먹어볼 차례. 하지만 이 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부위는 손님에게 먼저 권한다는데요.
아, 이 부분이 나눠 먹는 부분.
아, 그렇구나.
가 맛있어서. 예, 예.
발라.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보기만 해도 군침이 절로 나는데요. 대체 어떤 맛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
아버지, 이거 맛있어. 네, 맛있어요. 어머니,
아유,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맛있습니다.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암스테벤.
그 녀석 참 복스럽게도 먹네요.
오, 잘 먹는다. <laughs> 와.
야, 이거 맛 뭘로 표현할지 모르겠다. 어?
아니, 고기가 냄새 날 줄 알았는데 냄새도 안 나고, 그리고 고기가 질기지도 않고, 그리고 맛있어요.
Дараа ирэхэд нь илүү гоё хийж өгнө.
아, 바일라, 바일라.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조금씩 가족이 되어가는 거겠죠.
고맙습니다, 어머니.
예.
어머니 고맙습니다.
Зун намар ирээрээ дахиад ирээрээ.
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바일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바이바이.
바이바이.
네.
아이고, 자느냐고.
갈게요.
정신없네. 예.
감사합니다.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몽골 가족과의 만남을 뒤로하고 아쉬운 발길을 돌리는 집시 형제. 그런데 잠시 후 산을 경계로 눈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니, 눈이 지금 5월달인데 이렇게 눈이 오냐?
아까보다 더 온다.
그러니까 더 뭐 앞에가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때 아닌 눈보라가 몰아치더니 설상가상 눈이 녹아 생긴 물웅덩이가 여기저기 도사리고 있어 긴장을 늦출 수 없는데요. 그렇게 2시간쯤 달리자 눈앞에 펼쳐진 겨울왕국. 집시 형제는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합니다.
형, 커피 한 잔 할래?
커피 한잔 하자.
아, 전기가 전압이 낮네.
왜, 뭐가 안 돼?
아, 솔라판에 눈 덮였나봐. 충전이 안 됐어.
이거 충전이 안 된 지 꽤 된 것 같은데요.
그럼 네가 눈 치워.
아, 형이 좀 해주면 안 돼?
아이, 한 살이라도 더 먹어봐라. 위에 못 올라가.
아, <laughs> 그래, 알았어. 내가 할게.
아, 이거 올라가기 쉽지가 않은데.
내가 들어줄게.
아, 씨. 아, 자, 오케이.
으쌰.
됐어.
조심해, 미끄러워.
와, 눈 완전히 덮여 있다. 걸레 좀 줘봐, 걸레.
걸레로 줄게.
아, 충전이 안 된 이유가 있었네요.
아, 받아.
어, 오케이.
조심해.
어이구, 어이구, 아이짜.
이럴 땐 직접 닦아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고. 이러니 충전이 안 됐지. 아니, 무슨 5월달에 이렇게 눈이야. <laughs>
동생 봉기 씨의 수고 덕에 금세 이렇게 깨끗해졌는데요.
아, 야, 깨끗하게 전기 팍팍 돌아가겠다.
금방 충전될 거야.
아, 아우, 시원하다. 내가 시원하다.
전기도 들어온 김에 커피나 한 잔 마셔볼까요? 역시 추운데 떨었을 땐 달달한 믹스커피만한 게 없죠.
와, 제대로다. 와.
커피를 타고 배달하는 것까지 동생 봉기 씨의 몫. 이 정도는 이제 익숙합니다.
아, 좋다. 맛있네, 커피도. 우리가 어떻게 살면서 이런 여유가 있었냐?
나가면 일만 했으니까 그러지. 아, 여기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야.
흘러가는 구름과 함께 시간도 흘려보내봅니다. 어느새 양떼들이 나타나 초원에서 풀을 뜯고 있는데요. 그런데 잠시 후 멀리서 뭔가 집시카를 향해 다가옵니다.
아, 형, 저기 말 오네.
야, 저 말은,
아. 야, 온다, 형. 오. 샌베노.
근처 유목민들이 집시 형제를 발견하고 인사를 온 것인데요.
오, 도망간다. 형, 우리 말 한번 타보자고 한번 할까?
저기, <laughs> 말이 안 되네.
<laughs> 말이 안 타.
<laughs> 체인지.
나 이거 타보고. 진짜 흔쾌히 생각해 주시네. 아, 말은 안 통해도.
다 유목하시는 분들 그렇잖아.
그러니까, 고맙습니다. 어?
인심 좋은 유목민들 덕에 오늘 제대로 달려보겠네요.
형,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그럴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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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허.
우와!
초!
몽골 초원에서 바람을 가르며 말을 타는 기분. 이 순간만큼은 몽골 대륙을 지배했던 칭기즈칸이라도 된 것 마냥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
아우, 탄지 오래돼서 무섭네요. 나 더군다나 현지인 말을 직접 타다 보니까, 어우, 말이 세요. 굉장히. 형, 우리 조금만 한번 달려볼까?
우리 한번 달려볼까? 조금만 달리자.
아, 그래.
6개월째 몽골의 오지를 여행 중인 집시 형제에겐 남은 꿈이 있다는데요.
뭐 여지껏 한 절반 정도 도른 것 같으니까요. 나머지 절반도 뭐 무사히 사고 없이 다니는 게 최고 목표인 것 같고.
이제 앞으로 날씨가 따뜻해지면 새싹이 돋고 대초원에 완전히 다 푸른색으로 아마 물들 겁니다. 그 모습을 상상하면 진짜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앞으로 그 모습을 보러 계속 여행을 할 거고 계속 직진을 할 겁니다.
방향만이 존재할 뿐 정확한 길이 없는 몽골의 오지처럼 남은 인생에서도 빛나는 꿈을 위해 자신들의 길을 만들어가는 백민기, 백봉기 형제. 이들의 멋진 몽골 여행을 앞으로도 응원합니다.